할렐루야. 네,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네, 명절의 끝자락입니다. 언제나 이 새벽의 자리를 지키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화와 기쁨이 늘 가득 차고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은 소위 열국 심판 모음집이라고 하는 일부분에 해당합니다. 열국 심판 모음집. 그러니까 이게 뭐 10개의 나라냐 그것보다는 이방입니다. 이방에 대한 심판 모음집이라고 일컫는데 그 가운데 일부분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사야 13장에서 23장의 내용을 쭉 보시면 이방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15장에서 이어서 15장과 이어서 보셔야 되는데 15장에서 모압 땅이 황폐하게 된다는 경고를 들었습니다. 너희들이 이제 황폐하게 될 것이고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멸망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아멘. 여기에서 너희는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라는 표현은 모압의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모압의 통치자들. 그러니까 모압의 통치자들이여 너희는 이 땅의 통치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땅의 통치자는 누구를 일컫냐면 예루살렘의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즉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까? 모압의 통치자들이 유다의 통치자들에게 어린 양을 드리라는 것이죠. 어린 양을 드리라. 마치 과거에 모압왕 메사가 종주국이었던 북왕국 아합왕에게 양을 바치던 그 사건 때처럼 조공을 바치라는 겁니다. 양을 바치라는 것이죠. 열왕기하 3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증가합니다. 열왕기하 3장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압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 털과 숫양 10만 마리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멘. 마치 이때와 같이 바치라는 거죠. 조공을 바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본절에서 독특한 게 있는데, 독특한 것은 뭐냐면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내라. 그러니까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시온산으로 보내라. 예루살렘으로 보내라는 것인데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표현의 말이죠. 이는 모압 백성들이 지금 현 위치가 어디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어디 있는 것입니까? 셀라라는 지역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셀라. 이 셀라라는 지역인데 이 지역이 특별히 어느 지역이냐면 역사적으로 고대 근동의 그 당시에 대아수르 제국의 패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북쪽으로는 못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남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남쪽으로. 그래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에돔 땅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셀라라는 지역이 에돔 땅에 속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쪽으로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그 지도를 보게 되시면 북쪽으로는 못 올라가고 이 남쪽으로 밑으로, 북쪽에는 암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친척 관계인데 암몬은 어찌 보면 이제 역사적으로 창세기 19장의 말씀을 보면 역사적으로 친인척 관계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진 않아요. 왜요? 대아수르 제국이 그 위쪽에 또 있으니까. 그래서 남쪽으로 에돔 지역으로, 특별히 에돔 지역은 또 지리적으로 봤을 때 천혜의 요새와 같은 곳입니다. 바위가 있기 때문에 그 바위 틈에 숨어 살면서 자신의 그 몸들을 돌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 어쨌든 남쪽으로 내려가서 에돔 지역에 도피해 있었던 그런 상황을 그리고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조공을 유다에 바치고 그들의 도움을 받으라 라는 것이죠. 즉 이는 곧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십니까? 그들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힘이 있나요? 당시의 힘은 아수르 제국에 당해낼 수가 없었죠. 그건 다시 이야기하면 그 이야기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바로 그들이 믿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하나님에게 도움을 받으라 라는 내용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조공을 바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데 그 마음 어떤 마음이냐 하면 한 영혼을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묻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생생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다 진멸시키시는 분이 아니세요. 심판을 행하실 때에는 그들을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외치고 외치지만 돌아오지 않았을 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마지막 절에 보시면은 남겨놔요, 사람들을. 그 수가 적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어쨌든 남겨놓는, 어떻게든 사랑으로 그들을 돌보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서두 부분에 그렇게 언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족속을 위해서 그들을 향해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살 길, 피할 길을 제시합니다. 그들이 살 길은 무엇입니까? 오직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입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이죠. 그렇게 제시를 해줘요.
그런데 어눌한 그 백성들은, 모압의 족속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 멸망의 길을 자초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말씀을 딱 묵상하다 보니까 사실 열국 심판 모음집, 심판에 대한 엄중한 말씀들이 있을 때 이 메시지를 받고 연구한다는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그것입니다. 한 영혼을 끝까지 붙들고 살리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 본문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만 구원받고 딱 하고 끝나는 것이라 아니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미 수없이 듣고 듣고 들어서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소중하고 소중하게 여기면서 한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인생길을 걸어가야 되고 불신자들에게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 명절 기간에 예배 드리셨나요? 아니면 믿지 않는 이들과 차례라는, 그죠? 한국 전통 문화에 차례라는 것을 지내셨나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무엇입니까? 그 세상 속에서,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 어렵고 힘든 세상, 어두움의 세력이 몰려오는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살 길은 여호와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사랑하는 친척들에게도 외치는 것이죠. 살고자 하느냐? 그러면 주님 품으로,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해야 한다. 그렇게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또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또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올곧게 뚜벅뚜벅 믿음길을 걸어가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삶의 자리에서 증거하시고 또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서두에 있어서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다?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느끼고 그대로 삶을 실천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3절과 5절 말씀을 보시면 남유다에게 모압의 피난민들을 선대할 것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후 모압을 압제하는 자들이 망하고 다윗 왕조가 굳게 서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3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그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피난민들을 좀 선대하고 그렇게 좀 그들을 좀 살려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모압의 결국에 압제자들, 그러니까 모압의 압제자들은 누굴 이야기하냐면 대앗수르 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그들도 망하게 된다. 그리고 든든하게 서게 되는데 누가 든든하게 서게 된다? 다윗의 왕조, 그죠? 다윗의 왕조가 굳게 서게 될 것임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6절에서 12절 말씀 보시면 선지자는 모압의 멸망의 원인으로 그들의 거만함과 교만 그리고 허풍을 지적하죠. 교만함과 또 허풍을 지적하는데 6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아멘. 그죠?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교만. 그죠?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잘 아시는 말씀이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사실은 이 모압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원인 제공이었다면 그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교만했던 그들의 마음이 있었음을 이야기하죠. 이런 교만함, 그죠? 교만함. 또한 이러한 멸망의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교만함과 더불어서 그 멸망의 상황을 헤스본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그렇게 말랐다라고 말씀하고요. 너의 여름의 실과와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다. 말랐고 그쳤다. 농작물이 그쳤다라는 거죠. 또 틀에서 포도를 밟는 사람이 없으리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랐고 그쳤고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밟아야 되는데 밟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이 표현들을 씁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철저한 멸망이고 그들이 땅에 황폐할 수밖에 없구나, 황폐해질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까닭이 뭐예요? 교만이요. 교만. 교만이 사라졌다면 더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었을 것인데 교만 때문에 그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이 모습을 보고 가슴 아파하는 선지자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인데요. 1차적인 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과 함께 선지자의 눈물이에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의 이 눈물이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을 이야기합니다.
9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그죠? 야살의 울음처럼. 11절 상반절에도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라며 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그죠? 눈물을 흘리는데, 이사야 선지자도 그들을 향해 눈물을 흘리는데 그들이 그렇게 황폐한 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엄중하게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모압의 사람들이 돌아서기는커녕 그들의 신 그모스, 그모스는 모압 민족의 여신을 일컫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할지라도 심판을 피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모압이 그 산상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아멘. 그렇게 피곤하게 외치고 외치고 봉사하고 하지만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 돌이킬 수 없음을 이렇게 말씀하죠. 끝으로 13절에서 14절 말씀 보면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3년 내에 이루어져서 남은 자가 심히 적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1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놀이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와 같이 이 본문의 말씀이 맞춰집니다. 이 본문이 이렇게 맞춰지는 가운데 한 가지 더 영적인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처지에 놓여 있던 상황을 보시고 슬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이 오늘 본문 속에 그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뭐 하기를 원하신다? 구원받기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지만 교만한 가운데서 돌아서지 않는다면 결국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과정 가운데 아파하시고 슬퍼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이 본문 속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거 어디서 볼 수 있느냐 하면 9절과 11절에서 눈으로 한번 딱 찍어보시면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말미에 이야기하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9절 상반절에 보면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11절 상반절에도 보면 이르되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과 같이 소리를 바라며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라는 표현은 1차적으로 누굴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이야기해요. 1차적으로 이사야 선지자의 그 눈물, 그런데 더 나아가서는 그 안에서 뭘 발견할 수 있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애통하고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죠. 그래서 곧 이걸 뭘 더 넓은 의미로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살리지 못한 아쉬움, 어쩔 수 없이 심판을 행할 수밖에 없는 가슴 아픈 눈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그 마음을 절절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11절 말씀을 우리 현대인의 성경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압과 길 하레셋을 생각하니 내 마음이 슬퍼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구나. 아멘. 와 닿나요? 뭐예요? 그대로 띄워주시면 내 마음이 슬퍼 창자가 어떤다? 끊어지는 것 같다. 그렇게 슬퍼하고 있습니다. 누가 슬퍼해요? 하나님이요. 그렇게 슬퍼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 성경을 쭉 읽다 보시면 공관복음이나 사복음서의 말씀을 읽다 보면 종종 등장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라는 표현이 등장해요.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이 불쌍히 여기사라는 표현이 헬라어로 어떤 의미를 쓰냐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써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 네, 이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창자가 뒤틀리는 거예요. 그렇게 아리고 아파하는 거예요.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모압의 그 돌아서지 않는 백성을 향한 그 애절한 절절한 마음이 그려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슬퍼하는 것이요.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구나. 여러분, 누군가를 향해 기도하면서 이렇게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십니까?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한 영혼을 사랑하고 저 민족을 어떻게든 살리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눈물, 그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이 눈물은 마치 여러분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기 위해서 저 멀리서 바라보셨을 때에 눈물을 흘리셨을 때의 그 그림이 기억나시나요? 저 성을 보시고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멸망할 수밖에 없고 망할 수 없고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향해 애타하시던 예수님의 눈물, 바로 그 눈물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실 예수님의 그 모습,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강팍하고 어지러운 세상, 이 세상을 볼 때 어떠하실까요?
악이 득세하고 판을 치는 세상, 이러한 세상 가운데 다시 오셔서 심판을 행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사랑하고 아낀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 품에 안겨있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엄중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이죠. 또한 교만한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하고 삶의 주인이 주님이 아닌 내가 될 때, 우리가 된다면 우리는 모압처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모압이 심판받았던 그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반면교사 삼아서 늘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고 늘 피하고 겸손하게 깨어있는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때문에 주님이 눈물 흘리지 않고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무단히 깨어서 거룩한 존재로 삶을 살아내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눈물이 슬픔과 아픔의 눈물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이 눈가에서 기쁨의 눈물이 흘러나오도록 우리가 삶을 살아내어야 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배 아프도록 웃다가 웃다가 막 웃다가 보면 뭐가 흘러나옵니까? 눈물 나오잖아요. 그런 적 없으세요? 전혀. 있으실 건데 배 아프게 막 웃다가 보면 막 눈물이 나와요. 그랬던 것처럼 우리를 보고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바라볼 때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흡족해 하시는, 그죠? 흡족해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부단한 삶을 살아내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 본문 말씀들 머릿속에 그려보시고 특별히 한 영혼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눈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이 되게 해주시라고 기도합시다. 더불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붙잡아 주시고 살려주십시오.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땅이 하나님 거룩한 땅 되게 해주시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 영혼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눈물, 그 눈물이 하나님 기쁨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 거룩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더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슬픔과 고통과 아픔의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보고 흡족해 하시고 기뻐하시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늘 깨어있게 하시고 거룩하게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살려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거룩한 땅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땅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 하나님 선교사님들의 그 눈물과 기도와 그 헌신들이 결코 헛되지 않는 땅, 하나님 민족의 하나님 아픔을 품고 하나님의 민족의 귀한 선배들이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믿음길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도록 이 땅에 하나님 회복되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안에 만방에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이들이 주님 품으로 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할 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 피할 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들을 하나님 아버지 만방에 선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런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러면서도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어떻게든 어떻게든 돌려보겠다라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라고 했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눈물, 그 눈물, 슬픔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 속에서 거룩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의 삶과 행동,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 속에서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때에 주님 품에 많은 이들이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들을 기대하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려주시고 이 백성을 살려주옵소서. 하나님.